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호랑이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들이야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마스터는 마스터의 길을 꿋꿋하게 가볼랍니다. 아, 자, 어, 쥐띠부터 출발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쥐띠분들 오늘 월천해가 들어오네요. 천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에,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오늘은 예술 예능 쪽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여행 하시는 분들, 또 이사 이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다가 한가롭게 돌아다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급할 것도 없고 서두를 것도 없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운세 자체가 넉넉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쉬엄쉬엄 가더라도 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또한 일진으로 살펴볼 때 일진이 자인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도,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 오늘 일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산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과 같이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을 것이고 부부간 애정도 좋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운이 들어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이루지 못할 것은 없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자신이 꾸준하게 쭉 진행해왔던 그런 일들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일진으로 봤을 적에 인축이기 때문에 소화, 해당 사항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어려움이 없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잘 열심히 잘 해결, 어, 활동하시다 보면 어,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호랑이띠 타로 운, 사, 사, 사월 이십삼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호랑이띠 오늘 산하 들어옵니다. 산하라는 것은 길복경의 카드고 또 좋은 뜻을 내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말을 타고 창을 들었다는 것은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라는 거고, 또한 오늘 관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취직 이런 데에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솔선수범하시고 리더십을 발휘해서 활동하신다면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으로 살펴봤을 때 일진이 인, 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그 때문에 오늘의 일진, 호랑이띠 분들의 일진의 운세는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좋은 성과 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내가 얼마만큼 활동하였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토끼띠 분들 오늘 재고 들어옵니다. 토끼띠 분들 오늘 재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전재물의 운은 강하고 부부연애의 정은 좋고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어, 또한 오늘 이십삼일 어, 일진을 살펴봤을 때 일진이 인묘, 묘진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토끼띠 분들의 오늘의 일진의 운세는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오늘 일진이 무난하고 나쁘지 아니하고 또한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용띠분들 오늘 월 천문 들어옵니다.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용띠분들 무엇보다도 문서로 가지고 어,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학업이라든지 어, 뭐 계약하시는 분들, 뭐 소송하시는 분들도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을 수 있고요. 어, 금전재물의 운도 좋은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일진으로 살펴볼 때 일진이 인진, 진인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오늘의 일진의 운세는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어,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지요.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뱀띠분들 오늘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련을 뜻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장사, 상업, 기술, 기술 기능직에 계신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어떤지 간에 오늘 뱀띠분들의 타로 운세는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고 내 기술대로 열심히 하면 좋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 그리고 어, 또 뱀띠분들이 타로 운세에 조심할 건 뭐냐면 너무 독불장군적인 성격은 좀 고치셔라. 오늘은 다른 사람의 어, 말이, 어, 의견이라도 잘 참고하시는 것이 나에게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어, 일진으로 살펴볼 때 일진이 인사신 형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뱀띠분들은 법을 어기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되고 매사를 순리대로 이치대로 풀어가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잘못해서 편법, 뭐 불법, 뭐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는 그런 일들을 어, 하신다면 잘못하면 관재구설 들어온, 관재구설수가 들어와서 어, 나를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순리대로 이치대로 법리대로 쫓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분들 아무쪼록 오늘, 어, 형, 어, 일진상에 예, 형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다만 타로 운세는 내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뱀띠분들 오늘 자신에 의해 순리대로 집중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지요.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말띠분들 오늘 합을 들어옵니다. 합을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벼슬에 올랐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복경의 카드고 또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어, 어떤 관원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직장 뭐 구하시는 분들 더욱더 좋을 수 있는 운세고요. 매사 내가 뜻하고 뜻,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한 말띠분들 오늘 일진을 살폈을 때 일진이 인오술에 강력한 합이 들어오는 그런 일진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운 자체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아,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전체적으로 문서의 운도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의 운세 강하고요. 또한 어, 소송이라든지 계약 같은 거 문서를 갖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극단적인 설명으로 예를 들려면 결혼 가능하고 바로 이혼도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오늘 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양띠분들은 오늘 일천기 들어옵니다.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오늘은 내가 삼 단 대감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는 형국이고 내가 매, 매사가 순리대로 이치대로 잘 풀어간다면 막힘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일진으로 살폈을 때 일진이 미인 해당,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양띠의 일진의 운세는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 어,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고 또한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어, 내일에 집중하고 이치대로만 순리대로만 잘 풀어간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은 오늘 월천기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의 타로 운세는 오늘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보시다시피 연애정이 좋을, 연애정, 부부 연애정이 좋을 수 있고 또한 아, 재물의 운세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내가 자 본인들이 스스로 순리대로 이뤄 펼쳐가는 일, 일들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오늘 원숭이띠 분들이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일진의 운에 있어서 오늘 어, 인신의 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어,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대립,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스포츠, 레포츠 하시면서 어, 넘어지고 어, 부딪혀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고 특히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원숭이띠분들 이렇게 오늘 충사에 들어왔을 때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를 조심하신다면 타로 운세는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에 있어서는 매사가 좋은 결과, 어, 좋은 어, 내 마음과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니한 것, 상대, 상대가 반대하는 그런 입장을 내가 뚫고 정면 돌파하겠다, 이건 부딪히는 일이기 때문에 잘 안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아, 이제 어, 사월 이십삼일 어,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닭띠분들 오늘 팔 패 들어옵니다. 팔 패라는 것은 여덟 가지, 여덟 번 뭐 이런 뜻이 있는데 모든 것이 패했다 하는 그런 뜻, 많은 것이 패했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죠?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분실도난, 사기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아, 또한 전체적으로다가 오늘은 무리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은 주, 어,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닭띠분들 일진 살펴봤을 때 일진이 인유가, 인유의 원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설 시비, 원진살 들어오기 때문에 왼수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 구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다른 내가 하는 일이 잘 될 적에 그게 다른 사람 눈에는 시기 질투로 보여서 어? 그로 인해서 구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좌, 매사를 좀 좌중하시고 겸손을 겸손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매사 조금 주의하시고 너무 성급한 결단 내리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오늘은 이치대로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극히 오늘 언쟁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고요. 매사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그러려니 하는 여유를 갖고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도화살 들어옵니다. 자, 이 도화라는 것은 복숭아꽃이 피었다는 건데, 이 복숭아꽃이라는 건데, 복숭아꽃이 피었을 때, 복숭아꽃이 피었는데 왜 살이 들어왔을까? 이거 흉살이에요. 근데, 어, 복숭아꽃이 피었을 때는 복숭아꽃이, 꽃나무 그 가손에 가면 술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여러 사람이 모였기 때문에 이러고 저러고 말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 구설 시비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겸손, 또 다른 사람의 이, 어, 이야기는 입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한 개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봤는데 일진이 인오술에 강력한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문서의 운도 강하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문서의 운이 또 합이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은 잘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잘 되는 것들이 남의 눈에는 구설시비가 될 수 있고 시기가 질투돼서 어, 험담 구설시비를 어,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겸손하는 아, 그런 자세를 필요, 어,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도화살 요거 구설시비 좀 조심하신다면 오늘의 일진의 운세가 강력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돼지띠분들 오늘 반알산, 반환 들어옵니다. 자, 반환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높은 말안장이 올라 앉아보는 것이 마, 반환입니다. 그래서 내가 출세를 했다는 거죠. 말안, 옛날에 말에 탄, 말안장에 올라탄다는 것은 출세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말 함부로 못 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을 타고 간다는 것은 내가 좀 어느 정도 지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분들 전체적으로다가 어, 내가 성공할 수 있고 또 노력한다, 노력한 결, 결과들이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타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이내가 파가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으로 따지자면 부실도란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또한 어, 매사 너무 서둘러서 성급한 어떤 투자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주의, 주의하시고요. 또한 어, 매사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스포츠 레포츠라든가 스포츠, 레포츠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오늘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 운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돼지띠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진이 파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 즉 무리한 행동은 하지 않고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타로 운세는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준비했던 일에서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일진과 타로 운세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사월 이십삼일 오늘의 택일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월 이십삼일이고요. 음력, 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그리고 음력 삼월 십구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기축일입니다. 즉 소띠날이죠. 그리고 오늘은 나부모행으로 보면 불의 기운이 강한 병력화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고사 지내기에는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불공이라 칠성 용왕 조왕전에 하는 것들, 제사 드리는 것들, 어, 는 내가 잘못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면 다 실수예요. 아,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이고요. 어, 여기까지 잘했어. 삼월 어, 십구일 예, 음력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기서 틀렸네요. 예, 오늘은, 어, 일진이 경인일입니다. 그래서 호랑이 띠 날이죠. 그래서 범, 어, 호랑이 띠 날이고요. 그 다음에, 어, 나부모에 보면은 송백목입니다. 그래서 목의 기운이 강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은 모든 것들이 어떤 결혼 계약, 창업 계약, 이사 이동, 여행고사, 합방 투자 이런 것들을 날을 잡아서 시행하기에는 어려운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칠성과 용왕전에는 이런 것들 제사 지내기에 좋은 날이고, 그 다음에 아, 봉안, 점안, 안장, 이상, 개혁, 동토, 전회, 잔치 이런 것들은 모든 일들이 오늘 하면 안 되는 날, 나쁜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손이 있는 방이 없는 날입니다. 손방이 없어. 그래서 오늘은, 에, 손이 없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동토 때문에, 에, 조금 염려돼서 하지 못했던 일들을 처리하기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어떤 그 날을 잡아서 하기는 어렵지만은 내가 동토 때문에 못했던 일들에 대해서는 오늘 처리하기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돼요. 즉 이사 같은 거 하기에 큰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이제 행운의 방향과 또 색깔 또 알아봐야죠. 근데 오늘은 송백 그 아까 제가 목의 기운이 강한 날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한번 더 보죠. 예, 송백 목이니까 오늘은 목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목의 기운이 강하니까 화생목, 적색, 어, 금생수, 목생수니까, 어, 흑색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행운의 색은 적색과 흑색, 즉 빨강과 검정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떤 일을 결정하여, 결정해야 될 때, 그 다음에 어떤 그 중요한 모임에 갈 때 행운의 색깔과 또 내가 어떤 그 밖에 나가서 어떤 성과를 내야 될 때 행운의 방향을 잘 참조해서 오늘 시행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자, 지금까지 사월 이십삼일 오늘의 운세 살펴봤고요. 어, 오늘의 운세, 운세티비 오늘의 운세, 어, 이런 걸 시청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성공을 앞당기는, 어, 그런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뭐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듣고 조심하고 주의하자는 마음 하나만 간, 갖고서도 이미 여러분들은 성공에 한 발짝 더 가다가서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운세를 잘, 어, 이게 한 번씩 들으시고 자신의 어떤 주변 상황들을 잘 점검하신다면 거기서도 분명히 조-, 어, 실수할 수도 있는 부분을 만회할 수도 있는 그런 것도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런 실수를 점점 한 번씩 한 번씩 줄인다면 결국은 좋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게 마스터의 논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일진의 타로 운세, 뭐, 어, 좋은 거는 틀리고 나쁜 거는 맞네, 뭐 자신의 운세가 왜 안 맞냐, 이런 식으로 <laughs> 따지지 마시고, 어, 현명하게 오늘의 운세, 어, 활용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성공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